네, 안녕하세요. 비제이 환입니다. 음, 제가 카메라를 살짝 올렸는데 이... 아! 자, 오늘은 자 병아리를 사왔습니다. 두 마리! 학교 앞에서 일 년에 한 번씩 사오는데 복숭아 먹어야지. 음. 병아리가 있어요. 병아리를 하는데 한번 볼까요? 아, 귀여워. 이름은 여기 꼬리 부분에 이렇게 선이 살짝 그어져 있는 얘. 얘는 마루고요. 마루. 그 없는 애는 마룬이, 마룬이에요. 이렇게 물도 주고, 이게 얘네들이 물을 다 흘리고 밥을 줬는데 똥은 진짜 많이 쌌어요. 오늘 아침에 학교 끝나고 어, 어, 팔더라고요. 일 년에 한 번씩 파는 병아리가 있어요. 우린, 우리 학교 앞에서는. 왜 안 잘라준 거야? 이렇게 해요. 그래서 샀어요. 이 통은 가서 사주는 게 아니고 현목씨가 줬어요. 따라단단다단다. 아, 귀여워. 전귀, 전귀. 밥은 밥풀로 주고요. 밥 물을 주고, 물은 그냥, 아, 물을 밟았어. 이렇게 물을 먹고 있는 모습. 그럼 여기까지 저의 병아리 소개였습니다. 그럼 안녕!